아, 손, 이제 너무 빨리 둔다. 너무 빨리 둔다.
음, 천천히 이제 나 생각하면서 천천히 두세요.
좋았어. 그 속도가 딱 좋네.
그래, 적당히.
음, 이제 또 빠르다. 또 빠르다.
좀 빨라. 천천히.
거기, 저, 거기는 뭐 당연한 자리 아니에요? 거기, 어, 거기는, 이제 거기는 꼭 둬야 돼.
음, 여기는 맞으면 안 돼요, 두점머리.
그렇지. 거기도 이제, 어, 그렇지.
음.
어떻게, 어떤 걸 선택할지 좀 생각해서 이제. 어이, 잘 둔다. 어이, 그거까지 하나 밀어놓고.
음. 아, 여기까지는 아주 잘 뒀어요.
자, 이제 여기서 이제 딱 잘 생각해 보세요.
이제 어디가, 어, 거기는 작아요, 이진아.
어,
그건 작아요.
어디가 지금 나한테 중요한가? 내 모양이.
이 선? 이 선 끝내기 이진아.
이제 거기는 빠지는 거예요.
두더라도 이렇게 두세요. 여기는 나중에 두더라도. 자, 이 선 같은데 말고 이진아 이제 어디가 큰 자리일까?
봐봐, 이진, 이진.
음, 여기.
여기서 봐봐. 요 모양하고 요 모양이 있지?
이쪽 한번 더 볼까? 음, 그렇지.
네. 이진아, 이쪽을 이렇게 둘 때는, 응? 여기를 이렇게 하나 빠지면 백이 여기를 하나 밀고 이렇게 둔 다음에 여기를 막아야 돼요.
음.
응? 그지?
이렇게.
이렇게 둬야 돼요. 이걸 안 밀어 놓으면 이거 막히는 게 선수로 당하기 때문에 죽어요, 이게. 젖힘 당하면. 그래서 이걸 하나 밀어 놓고 막아야 되거든. 그리고 내가 넓지? 요, 이제 요렇게 갈 수도 있는데, 뭐, 요런, 요런, 이쪽이 좀 어느 쪽을 더 중시하느냐 해서, 요런 식으로 벌려놓으면 이 모양이 어때요? 아주 훌륭하지? 내가 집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아주 높지? 음, 이런 식으로 두는 거예요. 그냥 막 딴 데 두는 것보다 나한테 중요한 곳. 알겠어요? 음, 좋았어.
음. 진이 여기는 한번 이쪽 빠지고 백이 밀고 막을 때 지키고. 자, 백도 꼬부려서 흙 모양을 줄여봅시다.
자, 이제 좀 생각을 해서
생각하고 백이 이리 왔습니다.
내 모양을 좀 줄여보겠다라고 하는 수치.
흙 모양 줄이러 갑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 내 모양을 줄임을 당할 수 없다. 그렇지. 어휴, 좋았어.
뻗을 겁니까? 한 칸 뛸 겁니까?
음, 그냥 뻗었어요.
뻗었어요.
음, 계속해서 넓힙시다.
자, 이진 여기서가 이제 이진이가 갈등이에요.
음, 지킬지 줄일지.
어? 계속해서, 계속해서 내 모양을 지킬 거냐, 어? 아니면 상대가 지금 모양이 좋아지니까 상대 진영을 먼저 내가 깨러 갈 거냐, 어? 이렇게 갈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갈 수도 있어요. 이런 건 잘 모르죠.
아니요.
알아요? 이야, 이것도 알아요? 오, 이런 식으로 둘 수도 있고 이렇게 둘 수도 있어요.
와우.
요 세 가지를 많이 써요.
근데 이거 붙인 거 아니에요?
붙이는 것도 있어요. 붙이면 이제 이쪽으로 젖히면 일로 들고, 젖히면 이쪽으로 들고, 이런 수법도 있어요. 이 모양 이제 백이 한 번 더 두면 내가 아주 훌륭하지. 그런데 대신에 내가 이쪽을 두면 백이 이제 다음에 이쪽을 두거나 하면 내 모양은 좀 쪼그라들지, 줄어들지. 그래서 이쪽, 나는 내 모양으로 충분하다 생각되면 이쪽을 계속 키우는 거고, 아니 이쪽보다는 백 모양을 깨는 게 더 급해 보인다 라고 생각이 되면 이제 이쪽을 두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생각하는 거야, 이진이가.
음, 이진이 어떤 선택을 할 거예요?
이진이의 선택을 한번, 선택을 한번 볼까? 어떤 게 더 나을까요? 내 모양을 키울래? 상대 모양을 좀 축소하러 가볼, 줄이러 가볼까요? 오, 좋았어.
와우, 줄이러 왔습니다.
이야, 그 수 좋은데.
멋진 수를 두네.
음?
아주 멋진 수를 둬.
아니, 어, 그건 하나 밀 수도 있고.
어, 여기는 굳이 안 밀어도 되는데 이제 이 다음 수가 중요한데.
그 형태는 항상 두 칸을 벌리는 거죠. 우리는 두 칸 벌림. 그렇게.
와우. 어, 선생님 집이 다 큰 집 지으려고 했는데. 그렇다면 선생님도 이진이 집 줄이러 간다. 이진이 집도 줄어들어라.
자, 거기 어떻게 지킬 거예요? 아니, 아니, 다시 잘 생각해 보세요.
아, 그건 너무 느리다.
그렇게 지킬 수도 있고, 한 발 물러서 요렇게 지키는 것보다는 이진아, 어?
쳐서
요렇게 그냥 원래 이쪽은 괜찮아요. 어? 몇 발짝 안 돼요. 그치? 물론 붙이는 것도 여기 두려고 했었어?
거, 거기는 왜 동안이에요?
어, 생각 잘했는데. 여기 붙이는 건 이제 젖혀서 이렇게 둘 수도 있는데, 지금은 이거보단 이, 이, 그냥 이런 정도 받는 게 더 나아요. 그럼 이제 다시 해봐. 이렇게 둘 거야? 어떻게 둘 거야?
어디 둘 거예요?
여기 둘 거야?
음, 거기 두려고 했었어요.
여기? 어?
그랬구나. 거기 두려고 했었구나.
네, 그런 거를 생각해야 되지. 여기서도 요거냐 요거냐 요런 거냐, 어? 그런 걸 생각하고 두는 거예요.
그러면 이진이 집을 좀 더 줄이러 가자. 음, 그렇게. 일단 저만큼은 이진이 집이 됐네. 그럼 백도 집을 넓혀야 되는데 어디다 넓히지? 일단 공격 한번 가고.
공격을 받아라, 이진이.
오, 좋았어.
오, 와.
이야, 이진이 잘 두는데, 여기나, 여기는 두는 방법이 요것도 있고, 이렇게 그냥 튼튼하게 둘 수도 있고, 중앙을 뛸 수도 있어요. 아니면 여기를 한번 치받아 보고, 요, 여기가 조금 엷으니까 이렇게 치받아서 상대의 응수를 본 다음에 뭐 중앙으로 뛰어나가는 것도 있을 수 있어요. 이 수도 충분히 둘 수 있어요, 지금. 어, 이진 잘 두는데, 이야.
아, 이진이가 아주 잘 두네. 선생님도 일단 집을 마련하고, 이제 어디가 큰 자리일까요? 음, 어렵구나. 어, 여기를 키운다.
어, 거기.
일단 집을 좀 벌자. 여기 집이 부족하니까 집을 좀 벌고, 이제
이진이 자꾸 상대가 둔 데만 쳐다보지 말고, 음, 이제 또, 또 나도, 나도 내가 필요한 곳이 있, 있겠지?
전체를 보고,
아, 이진아, 그런 데는, 여기는 봐, 여기, 여기는 공간이 아주 작죠? 집이 될 수 있는 공간이. 예? 차라리 두려면은 이런 거 이렇게 차단을 해가야 돼요. 이런 식으로 이한점을, 예? 차단해 가서 두던가. 지금은 좁지만 여기도 크고, 예? 여기 붙여서 이거 알죠? 이럴 때 이렇게 넘어가 놓는 것도 굉장히 커요. 집으로. 음. 요, 요런 데는 맷집 안 돼. 작아. 차라리 두려면 이렇게 밀어야 돼요. 예? 알겠어요? 이런 건 아주 작아요.
어, 이진이가 조금 작은 데를 더 줬습니다.
음, 이진이가 차라리 이거 두려면 여기가 더 커요. 여기가. 집으로 따지면 이쪽이 더 커요. 저거보다.
이진은 항상 중앙보다는 면 쪽이 좀 더 커요.
알겠지?
중앙 이렇게 좁은 데보다는. 일단 이진이가 선수하기 전에 먼저 선수를 해놓고, 어? 어?
어, 막아야지. 이건 막고.
아니 이진아 거긴 막아도 되지 왜? 어. 여기까지 두면 이렇게까지 또 들어오잖아. 이건 막아도 돼요. 양단수 안 당할 때는.
거기는, 어, 이진 집이니까 무조건 제일 중요한 땅이니까 잘 지켜놔야 돼요.
음, 거기. 자, 그러면은 이제,
야, 그래도 이진이 그쪽 집이 실리가 굉장히 커요.
어, 와, 이진이 이제 크다. 안 되겠다. 비상수단을 동원해야 되겠다. 비상수단. 자, 선생님의 비상수단. 이진이가 돼요. 어, 이렇게. 그렇다면 이번에는 이렇게 한번 해볼까?
응, 여기서 이제 이진이 생각을 잘해야 돼.
어떻게 둘 겁니까? 어, 이렇게. 일단 나가자. 음, 또 나가자.
자, 아니, 이제 여기서 이제, 어, 그냥 하나 젖혀 놓고 넘을 수도 있고.
음, 이거 이렇게 두고 나서 넘을 수도 있었어요. 왜냐면 백이 쭉 뻗으니까.
자, 이진이가 이제 그, 그 돌을 타개를 잘 해야 돼요. 이제 두 집 만들어야 되니까.
음, 과연, 과연 이진이가 이 돌을 살릴 수 있을까 없을까?
일단 나가야지. 밖으로 터져 나가야지. 그 돌을 잘 타개를 해야면 이진이가 집이 많네요.
나갈 수 있으면 이진이 자꾸 밖으로 터져나가는 거야.
어, 진짜? 이쪽에서.
어? 후수로 거기서 그러고 있으면 되겠어, 안 되겠어?
어? 이진이 이렇게 후수로 하고 있다 막히면 진짜 위험해진다, 이진아.
다시.
다시 다시. 이거 지금 이렇게 한가하게 후수로 두다가는 진짜 위험해요. 그치? 일단 넓은 곳으로 터져 나가자고 해야 돼요. 음, 네.
음, 이제, 이제는 이런 식으로 날일자가 가능하죠? 응? 나가 끊을 수가 없어요. 그치?
왜요?
나가 끊으면 여기 단수 치고 있다. 여기 단, 여기, 여기가 단수당해서 이렇게 끊기면, 응?
음, 너무 약점이 많잖아.
백이 안 돼. 그래서 날일자로 나갈 수 있으면 이제 날일자로 가도 돼요. 아니면 아예 이렇게 하나 교환을 해 놓고 이렇게 날일자로 나가도 되고, 이제 좀 빠르게 나갈 수 있지, 지금은.
자, 이진이가 좀 느리게 나갔으니까 연결을, 어, 연결을 못하게 방어, 아니, 공격, 자, 성동격서입니다.
가본 거야?
기대기. 이진이의 돌을 노리고 있지만 이쪽을 노리는 것처럼 했는데 일단 이진이가 눈치를 채고 뭔가 어정쩡하다. 근데 <laughs> 행마가 뭔가 좀 어정쩡한데, 자, 오, 이렇게 하면 일단 야!
아, 이진 선수.
끊자 났는데, 음.
이진이가 여기서 두점머리를 두드리는 맥점을 한번 찾아볼까? 타개의 맥점? 두점머리를 두드린다. 어디가 맥, 맥? 그렇지.
음, 와우.
어이. 이야, 그걸 찾아냈어. 이야, 그 왜 그런가 이제 보면 알아요.
음, 엄청, 엄청난,
응? 음, 이진이가 여기 너무 무리수라 여기를 해결을 하기 위해서 이제 비상수단 이진이가 동원하는 거하고 똑같아요.
엄청난 맥점을 일단 이진이가 찾았습니다.
자, 이제 이진이가 끊어보세요, 한번. 음, 자, 끊었어요.
음, 와우.
자, 그러면 이제 백은 밑으로 칠 수밖에 없어요.
어떻게 해야 되나?
그지?
단수.
그러면은 이제 이걸 하나 나가 놓을까? 이게 나가는 게 낫겠어? 나가 놓고. 하나 나가 놓고.
습니다.
자, 이을 때 이제 저 밑에를 빠져봅니다.
이럴 때 어디를 둘까요?
이제 여기를. 그럼 여기도 이제 해결이 됐죠.
오, 선수 당했네, 선수.
이거 빠지면서. 그지? 그리고 나서 이제 도망가야 된다.
아, 아니, 아니, 이진아, 이건 일단 잡혀있고, 이거, 이거 이제 타개해야지.
이제 이 녀석을 어떻게 도망갈까?
이거 약점 지켰으니까.
여기는 해결이 됐어요. 자, 이제 그렇지. 이제 이 돌을, 이 돌만 해결하면 되지. 그지? 여기는 후수로 이렇게 해서 패로 어떻게든 후수로 한 집을 만들 수 있는 좀 가능성이 좀 있죠. 그런 걸 생각해서 이제 이 돌을 타개를 해야 돼.
음.
여기 끊어지는 거 조심하면서. 응?
일단 이진이가 한숨은 돌렸습니다. 맥점을 구사해서 한숨은 돌렸고, 과연 끝까지 잘 타개할 수 있느냐?
자, 이진이 그거는 받아야지 무조건. 받아주고 일단.
어떻게 받아야 될까?
어.
그치.
응, 밀어서 받아들여도 돼요.
이렇게. 고.
자, 이제 거기, 여기는 이제 깔끔하게 이제 이진이 모양이 다 해결이 됐네. 진짜 이제 이거 하나 남았네.
이쪽은 이제 여기 걸렸습니다. 이제.
이진이가 잘 타개를 해보세요.
아, 다시 공격.
이진이 타개, 이진이 타개 실력을 봅시다. 여기서 급소!
그래서 딱 보이는 좋은 자리가 있네.
급소가 어디입니까?
어딜까?
어, 급소.
<laughs>
어? 급소. 이진아,
뭐 되는 자리 급소 이진이 들어봤을까? 뭐 되는 자리
급소를,
그쵸?
급소. 아닌데 무슨 자리 급소 있는데 무슨 자리 급소.
급소가 있어요, 거기서는.
상대를 압박하면서 내 모양을 좋게 만드는
자, 여기 내 단점도 없애면서 급소가 있어요. 내 단점도 없애면서.
백, 백을 압박하면서
뭐가 어떤 자리가 호구되는 자리가 급소라 했지. 호구되는 자리가 어디에 지금? 호구되는 자리가 급소라 그랬어요.
유진이 호구 자리 급소 찾아보세요.
그렇지.
그렇지, 거기 있구나.
거기가 급소예요. 응? 그러면은 이제 여기도 이제 단점이 없어졌죠. 그럼 지키면서 여기도 이제 나중에 젖히는 수가 있으니까 이 이돌 때문에 백이 이, 이거는 받을 수밖에 없어요. 응수를 할 수밖에 없어. 알겠어? 이렇게 응수를 시켜 놓고 이진이가 이제 행마를 구하면 돼요. 타개 행마를. 자, 바르게 앉아서 딱 집중을 해야 되니까.
뭔가 유진이가 타개를 할 것 같네. 일단은 지켜두고
자, 이제 여기서 타개를 어떻게 이제 이진이가 고도를 타개하겠어요?
어떻게 타개를 할까요?
타개를 할 때도 이진아, 어? 공격을 하는 거, 공격이 최선의 수비라 그랬어요. 오히려 내가 백도를 역으로 공격을 해버릴 수도 있어요. 그럼 어떤 식으로 해야 될까요?
백을 압박하면서 타개하는 수를 이진이 찾아봅시다. 백을 압박하면서. 어떤 백을 압박할까요? 약한 백을 압박해야죠. 그치? 그럼 어떻게 할까요? 그렇게 한번 더 보세요.
오, 이거 좋은데.
어, 와, 좋은 수예요.
이야, 이진이가 힘이 좋군.
어허, 그러게. 진짜 잘 두네.
오, 좋아, 좋아.
어, 와우.
그렇게, 그렇게, 그렇게 이제는 타개도 상대 돌을 좀 이용해서 그렇게 타개를 해나가는 거야.
음, 이진이가 타개를 아주 잘하는군요. 네. 안전하게 좀 모양만 하나 갖춰 놓으면 거의 안정권인데, 음.
아, 그렇게? 이제 이런, 이런 거보다는 차라리 두려면 이렇게 두세요. 이렇게.
거기서 얘를
그런데 왜 이렇게 둬, 그러면?
<laughs> 얘기 되려고 했는데.
이거 밀리면은, 밀리면은 또 이게 받기가 어렵잖아, 이쪽이. 에? 이렇게 받는 게 더 좋아요. 자, 이렇게 뒀어요, 근데.
음, 일단 승부를 걸어가야겠다. 진이 선생님의 승부수를 받으세요. 자, 끊어갔습니다.
야, 여기서 이진이가 한 수만 딱, 이 수를 찾아내면 이진이가 이겨.
음. 유진이가 좋은 수를 찾아내면 선생님이 항복해야 됩니다.
좋아, 이진이. 그럼 이것까지는 그래. 자, 요거, 요거는, 요거는 단수를, 이건 선수지 항상.
어떤 좋은 수가 숨어 있을까요?
자, 단수 지금 이해해야 돼요.
이것까지는 하고 그러면 찾아봅시다.
자, 여기서, 여기서 아주 좋은 수가 있어요.
이래야 좀 더 쉬워지니까. 음. 여기서 기가 막힌 맥점 생각 이진아 솔기.
아, 다시 생각을 하고. 아주, 아주 좋은 수가 있어요, 이진이. 여기서 상대를 꼼짝 못하게 할 수 있는, 상대가, 아, 졌습니다 할 수 있는 그런 수가 있어요.
우리 이진이 맛보기 사활에서 사활 문제집 풀 때 맛보기 배웠는데 맛보기하고 좀 비슷한 수다.
어떻게 두면 상대가 대책이 없을까요? 어, 그렇지. 그거야, 그거.
와,
어, 이진이. 이렇게 딱 생각하니까 이런 좋은 수가 나와요, 안 나와요?
네.
나오지? 이거 두면 상대가 지금 꼼짝 못하지? 여기 두면 이게 잡히고, 이게 두면 이게 잡혀요? 끊을 수도 없어. 끊으면 축이라서. 그지? 그리고 이렇게 바둑 이렇게 생각을 하면 좋은 수가 나와. 어? 알겠어? 이렇게 딱 이 수를 딱 두면은 상대가 지금 대책이 없어요. 어? 그지? 음.
이진이 잘 뒀습니다. 흑이 타계에서 선생님 항복, 어? 선생님 기권, 이진이의 불계승입니다. 잘 뒀어요. 아, 우리 이진이가 기막힌 맥점 두 방을 보여줬습니다.
이야.
이번 바둑에서.
이진아, 생각하니까 좋은 수가 나오지? 응?